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북대학교 고분자 나노공학과 정광운 교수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특허 제목은 메조겐의 상분리 및 상전이 특성을 이용한 열 제어 유기소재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의 개발한 특허는 지금 연구실 규모의 기본 성능평가의 단계에 있습니다. 에너지를 사용하는 모든 소자들은 결국에는 열로서 방출이 됩니다. 이러한 열들을 효과적으로 잘 제어해야만이 그 소자의 성능뿐만 아니라 수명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고분자 패키징으로 사용되는 고분자 소재의 열전도도가 매우 낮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저희는 상분리 및 상전이 특성을 이용한 메조겐 소재를 신규로 개발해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기존에 여러 가지 전자제품이라든가 항공우주, 자동차 배터리에 사용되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는 소자들이 열로서 그 에너지가 방출이 되는데, 이러한 열들을 잘 제어해야만이 디바이스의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고 또한 수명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열 제어 물질로는 다음과 같이 기존의 에폭시에다가 boron nitride와 같은 필러를 넣어서 composite을 사용하여 사용하는데, 이러한 열 전달 소재들이 열전도 특성이 매우 낮습니다. 그 이유는 에폭시 자체의 열전도도가 낮고 또 grain boundary에서 형성되는 phonon scattering에 의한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는 액정 고분자를 신규로 개발해 왔습니다. 액정 고분자에는 로드 형태와 디스크 형태가 있는데요. 저희는 한 10여 년간의 연구를 통해서 신규로 로드 형태의 액정 단량체를 합성해서 이러한 것들을 한쪽 방향으로 배양하고 고분자화해서 열적 특성이 2.5 와트 per 메타 켈빈이라는 우수한 성능을 확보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러한 열전달 소재들은 반도체 패키징이나 배터리 패키징 등에 널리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드리는 특허는 좀 더 스마트한 열 제어 시스템으로 매트릭스는 기존에 개발된 고분자 액정 네트워크를 사용하고 또 고분자 반응이 이루어지지 않는 액정 소재의 상전이를 이용해서 과하게 발생된 열을 흡수하거나 또는 냉각 시 발열하여 디바이스의 항온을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신규로 개발한 액정 상변이 물질로는 HSM1과 HSM2가 있는데요. 기존의 상전이 물질은 열전도도가 매우 낮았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새롭게 개발한 물질은 열전도도도 높으면서 그리고 발생한 열을 많이 흡열하거나 발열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신규로 개발된 액정 단량체와 액정, 반응하지 않는 액정을 40대 60으로 섞어서 저희가 고분자화 반응을 하게 되면 상분리가 일어나게 되고 고분자 매트릭스가, 액정 고분자 매트릭스가 형성되고 그 사이사이에 마이크로 사이즈의 액정 도메인을 만들어서 다음과 같이 기기적으로도 안정하고 열전도도도 높은 스마트한 열 제어 소재를 개발하였습니다. 보시다시피 열이 온도가 증가하면서 또는 온도가 낮아지면서 열을 흡수하고 방열하는 현상을 저희가 또 관찰하여 논문으로도 발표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설명드리면 열 전도도가 매우 높은 액정 고분자 매트릭스에 상전이가 가능한 액정 단량체 도메인을 형성해서 우리가 열 전도도 높으면서 발생된 열을 순간적으로 흡수하거나 방열하여 만들어진 소자의 열적 특성을 안정화시키는 신규 소재를 개발하였습니다. 지금까지는 미국과 일본 등에서 많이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저희가 개발한 액정 고분자는 일본 기업들이 앞서가고 있고, 최근에 flexible 디스플레이에 사용되는 고분자 필름, 열적 특성이 우수한 그런 필름들을 개발하여 독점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국내에서도 LG화학, SKC, 이녹스, 동진쎄미켐들이 열심히 하고 있지만 지금 복합재료를 만드는 것에만 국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분자 자체 소재 원천 기술을 아직은 확보하지 못하고 있는데, 저희가 개발한 특허가 새로운 발판을 마련해 줄 수 있을 걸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종래의 기술과 비교해 보면요, 기존의 에폭시는 0.2 정도 됩니다. 일본에 가장 앞서고 있는 일본 기업의 열전달 특성은 0.5 정도 되는데, 저희가 신규로 개발한 액정 고분자 수지는 1.5 이상의 아주 높은 열전도도 특성을 나타내고 있으며, 또한 함께 넣어준 반응성이 없는 액정의 상전이로 통해서 급격하게 온도가 증가했을 때 이러한 열을 흡수하여 디바이스를 안정시킬 수 있는 특성을 가진 신규 원천 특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저희가 개발한 소재를 활용한다면 자동차, 태양광 전지, 군사, 전기전자, 그 다음에 flexible display, 항공우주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곳에 사용될 수 있을 걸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열 제어 소재의 시장은 꾸준히 증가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재들이 지금 전기자동차, 배터리의 패키징, 그리고 flexible display substrate 등에 활용된다면 아주 좋을 걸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